안녕?
안녕하세요. <laughs> 어.
난 필사적이었어. 난 필사적이었다고.
그러니까 저를 버리시고 혼자 크리스마스를 프로젝트를 진행하겠다는.
뭔 소리야. 너도 혼자 딴 거 하러 갔잖아. 뭐야, 나 머리에 이거 뭐냐 이거. 저번 크리스마스도 저번 크리스마스도 당일 지켰고 이번 할로윈도 지켰는데. 아 이번에 억울해. 나 진짜 억울해 진짜로.
지금 보니까 다 만들어져 있긴 해. <laughs> 너는 못 보지만.
난 밖에 나가면 깜깜해서 아무것도 안 보여. 괜찮아.
그래서 결국에는 마감 기한을 지키지 못하셨군요.
진짜 억울한 일이 있었어 진짜. 어 아니 비하인드 썰에서 풀어야 될 것 같아.
네네네. 말씀해 보세요. 그러면 오늘은 뭐 할까요?
<laughs>
우리 크리스마스 기념 영상을 올리면 되는 거잖아 어쨌든. 여기다 트리 만들자 우리 간략하게.
와 진짜 못생겼다. 나한테 욕하고 있는 것 같아. 감히 마감을 못 지켜?
<laughs> 아이고 완성됐으면 되게 멋진 크리스마스 영상 이십오 일날 보면서 감동 있게 마무리할 수 있었는데 이런.
<laughs>
근데 왜 기한이 문제가 있었던 거예요? 그것도 비하인드에서 푸나요? 오늘 도대체 공개하는 건 뭔가요?
오늘 공개하는 거는 마감을 지키지 못했으니 크리스마스에 올라갈 영상은 이십육 일날 올라갑니다.
일정이 공개가 됐네. 어이구 오늘 크리스마스가 바뀌었네. 이제 내일이면은 풀려있겠지? 하하하하하하.
어 상자 바꿔놔야 되나?
<laughs>
<laughs> 아니 마크 안 끄고 켜놔야겠다.
그러면 안 바뀌, 안 바뀌나?
그건 안 바뀌지 않을까?
너가 한번 이십육 일까지 기다리면서 한번 확인해봐. 궁금증이 생겼네. 아니 이제 거의 다 완성했는데 그런 비하인드가.
솔직히 인정하냐?
아니 잘 있어라.
아니 왜? <laughs>
미리미리 만들었어야지 그러면.
야 필사적이었어 나는.
아하.
내일 올라갑니다.